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45장, 마가복음 15장, 욥기 11장, 로마서 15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45장 요셉의 정체를 드러내며 가족을 화해로 이끔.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45장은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형제들에게 드러내며 가족의 화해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장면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애굽의 총리임을 밝히며 하나님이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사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며 형제들을 용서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합니다. 그는 아버지 야곱을 애굽으로 초청하며 온 가족을 구원으로 이끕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죄와 고난을 초월하여 그의 계획을 이루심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45장 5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삶에서 만나는 고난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해야 합니다. 인간의 실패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한 계획을 이루십니다. 용서와 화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본문, 마가복음 15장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희생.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15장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조롱과 고난을 받으시면서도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사람들의 도전을 묵묵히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성소 휘장이 찢겨지는 사건과 백부장의 고백을 통해 구속사역의 성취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성을 드러냅니다. 이 장은 예수님의 희생이 구속사의 중심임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의 희생으로 인해 구원의 은혜를 받았음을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그의 영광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욥기 11장 소발의 책망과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오해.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욥기 11장은 소발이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강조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소발은 욥의 고난을 그의 죄 때문으로 단정하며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소발은 하나님의 주권과 지혜를 오해한 채 욥의 상황을 인간적 관점에서 판단합니다. 이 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욥기 11장 7절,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타인의 고난을 성급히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과 지혜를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며 그분의 뜻을 겸손히 묵상하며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랑과 격려로 이웃을 대해야 합니다. 마지막 로마서 15장 서로를 세우는 믿음과 하나님의 영광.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15장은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서로를 배려하며 화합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바울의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고 말하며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를 섬기고 세워야 함을 가르칩니다. 또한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사명을 강조하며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언의 성취를 선포합니다. 이 장은 성도의 연합과 복음 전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서로를 배려하며 믿음 안에서 연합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을 드러내며 교회를 세우는 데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하며 그의 영광을 나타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